야사 채널.
자, 오늘의 이야기는
위대한 고구려 왕 미천왕. 고구려 13대 왕 서천왕이 죽자 그의 아들인 봉상왕이 즉위하였다. 그는 어려서부터 교만하고 방탕하였으며 의심과 시기가 많은 인물이었다. 그런 그가 왕위에 오르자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백성들의 존경을 받던 숙부를 죽이고 자신의 왕위를 위협할 수 있는 동생인 돌고를 죽였으며 돌고의 아들인 을불까지 죽이려 하였다. 이를 눈치챈 을불은 서둘러 도성을 빠져나와 도망쳤다. 을불은 허기지는 배를 움켜쥐고 해가 넘은 지 한참이나 된 어두운 밤길을 계속해서 걸어 어느 주막에 도달하였다. 코끝을 자극하는 구수한 저녁밥 짓는 냄새에 이끌려 주막 툇마루에 걸터 앉았다. 허리춤에 주머니를 털어보니 단돈 몇 푼이라 밥은 고사하고 술 한 병 먹기 힘들어 막걸리 한 사발만 겨우 주문하였다. 한 병도 아닌 한 사발이라는 말에 주모의 표정이 영 좋지 못하게 변하였다. 영 못마땅한 표정을 한 주모는 을불을 위아래로 쓱 훑어보더니 주막으로 들어갔다. 잠시 후 개다리 소반에 묵은내 나는 김치 한 쪼가리와 막걸리 한 사발을 올려내던지듯 을불 앞에 두고 가버렸다. 막걸리 한 사발을 쭉 들이켠 을불은 그제야 한숨을 돌리고 생각에 잠겼다. 처형당한 아버지와 일족들의 얼굴이 아른거려 피곤함과 술기운에 주막 툇마루에서 그대로 잠이 들었다. 차가운 새벽, 인기척에 눈을 떠보니 주막 입구에 몇 명의 군사들과 주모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자신을 수상히 여긴 주모가 신고한 것이라 직감한 을불은 주막 뒤편 담을 넘어 어둠 속으로 있는 힘을 다해 뛰었다. 그렇게 을불은 구사일생으로 도망쳤으나 아버지인 돌고부터 온 가족을 모두 잃고 혈혈단신으로 시골로 숨어들어 신분을 숨기고 살 수밖에 없었다. 자신의 왕위를 위협할 모든 사람들을 다 숙청한 봉상왕은 마음대로 권력을 휘둘렀다. 조정의 어떤 신하도 죽임을 당할까 그에게 간언하지 못하고 눈치만 보며 지내는 터라 나라는 점점 쇠락해져만 갔다. 하하, 봉상왕의 폭정에 나라를 걱정하던 고구려의 국상 창조리는 밤이 깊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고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아무래도 더 이상은 아니 될 듯 싶구나. 봉상왕이 왕위에 오른 뒤 계속되는 천재지변으로 농사를 망친 백성들은 계속 굶주리며 나무 껍질과 풀뿌리로 연명하며 살고 있었는데 왕은 무리한 역사를 벌이며 백성들에게 크게 원성을 사고 있었다. 며칠 전에도 왕을 아련하여 무리한 역사를 그만두고 굶주리는 백성들을 먼저 돌보아야 한다고 간하였으나 오히려 왕의 노여움과 미움만 받고 물러나지 아니하였던가. 창졸이는 다시 한 잔의 술을 들이키며 미간을 찌푸렸다. 의심과 시기가 많은 왕의 미움을 샀으니 자신의 생명마저 위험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뇌리를 스쳐 지나갔다. 왕을 폐하는 수밖에 없다. 또 한 잔의 술을 들이켰다. 왕을 폐하는 것만이 자신이 살 길이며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하고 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라 확신하였다. 누구를 다음 왕으로 세워야 하겠는가? 불안과 초조함을 이기지 못하고 방을 서성이던 창졸이는 문득 한 인물이 떠올랐다. 아직 서천왕이 승하하기 전 왕궁에 종종 들렸던 돌고의 아들 을불. 어린 나이에도 총명함을 보이며 왕재임을 엿볼 수 있던 을불이라면 능히 이 나라의 왕의 재목이 되고도 남음이라. 일족이 다 죽음을 당하였으나 그만은 생사를 알 수 없었다. 창졸이는 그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았을 것이라 믿으며 자신과 나라의 명운을 건 승부에 나설 수밖에 없게 되었다. 전국에 사람을 풀어보자. 어딘가에 꼭 살아계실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창졸이는 믿을 수 있는 심복인 조불과 소우를 불렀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전하고 반드시 을불을 찾아오라고 명하였다. 조불과 소우 또한 창졸이의 뜻을 따라 반드시 찾아올 것을 맹세하며 길을 떠났다. 큰 키에 넓은 이마, 빛나는 눈동자에 귀가 큰 남자. 창졸이가 설명한 을불의 생김새를 되새기며 조불과 소우 두 사람은 전국을 돌며 비슷한 사람을 물색하였다. 전국 방방곡곡을 헤매기를 몇 달, 그 해를 다 보낼 무렵 두 사람은 어느 강가에 도달했다. 강을 건너기 위해 나룻배를 타려던 중에 뱃사람 중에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을 보게 되었다. 범상치 않은 용모에 두 사람은 그 뱃사람에게 다가가 낮은 목소리로 왕손이 아니냐고 물어보았다. 그러나 그 사람은 당혹하여 고개를 가로저으며 아니라고 하였다.
하지만 두 사람은 창조리가 알려준 용모와 일치하며 범상치 않은 그가 을불이라 확신하고 엎드려 예를 갖추었다. 주변을 살피며 당혹해하던 을불은 혼란에 빠진 고구려를 구하기 위해 지금의 왕을 폐하고자 한다는 그들의 말에 마음을 열고 그들과 함께 국상 창조리에게 향했다. 도성에 도착한 을불은 창조리와 밤을 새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의기투합하여 때를 기다리기로 하고 도성 근처에 숨어 지내게 되었다. 두 사람은 거사를 앞두고 조급한 마음을 다스리며 하루하루 기회를 엿보았다. 그렇게 마음을 졸이던 몇 날이 지나고 봉상왕이 도성 밖 후산으로 사냥을 가게 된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기회를 눈앞에 둔 창조리는 그동안 마음을 같이 하기로 한 동지들을 왕의 사냥 행렬에 참가시키고 자신도 굳게 마음을 먹고 계획을 실행하기로 하였다. 후산의 행궁에 도착한 봉상왕은 이내 사냥에 나섰다. 평소 포악한 성격을 드러내며 짐승들을 눈에 띄는 대로 잔인하게 잡아 죽였다. 평소 옆을 지키던 병사들도 그 모습에 눈살을 찌푸릴 정도였다. 한참을 그렇게 사냥을 하던 봉상왕은 잠시 쉬기 위해 행궁으로 돌아갔다. 왕이 행궁으로 들어가 쉬고 있을 때 국상 창조리는 행렬에 참여한 신하들을 모두 모은 뒤 자신의 뜻을 알렸다. 웅성거리는 신하들 앞에서 자신과 뜻을 함께 할 이는 갈립을 꺾어 관에 꽂으라고 외쳤다. 미리 참여시킨 동지들이 큰 소리로 호응하며 갈잎을 꺾어 관에 꽂자 망설이던 신하들도 모두 동참하여 함께 행궁으로 향했다. 포악한 왕을 폐위하고 새로운 어진 왕을 세워 고구려의 위신을 새로이 하려 한다. 폭군을 끌어내라! 행궁에서 쉬던 봉상왕은 밖의 소란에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다. 하지만 그 많던 신하 중 누구 하나 자신의 옆에 있지 않았고 빠져나갈 길 하나 없이 포위되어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지금껏 형제와 친족을 죽여가면서 왕위를 지켜왔지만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미 피할 수 없을 때가 이르렀음을 깨달은 봉상왕은 행궁 안에서 자신의 아들들과 함께 목을 메었다. 그간 불행한 반생을 보내온 을불은 새로이 왕으로 추대되어 늦게나마 아버지와 친족들의 한을 풀게 되었다.
그 후 그는 국사에 빛나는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에 비할 만큼 고구려를 강성하게 만든 정복군주가 되어 그 위세를 만방에 떨쳤다. 불행했던 어린 시절을 딛고 일어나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끈 을불. 그가 바로 고구려 15대 국왕 미천왕이었다. 그가 바로 고구려 15대 국왕 미천왕이었다.